메뉴는 부대찌개입니다. 그런데 그냥 일반적인 부대찌개가 아니에요, 여러분. 여기는 부대찌개 하나를 주문하잖아요. 그럼 밑반찬들이 열다섯 가지가 모두 무료예요. 그러면 저는 부대찌개 삼 인분 주세요. 네, 삼 인분이요. <laughs> 네. 그 다음에 다양한 젓갈들도 있어요. 여러분, 메인 디시는 여기서부터입니다. 와, 이거 제육볶음, 떡갈비, 닭볶음탕. 아, 세상에. 김치제육볶음이요? 와.
많이 풀려고 큰 그릇 쳐다봤다.
아. 아. 와, 진짜 푸짐하다. 사장님, 이게 삼 인분이에요? 네. 오 인분 아니야? 진짜 솔직하게 말해서 내가 지금까지 갔던 데 중에 제일 많은 것 같아, 부대찌개양. 이거 진짜 한 입에 넣으면 얼마나 행복한 줄 알아? 딱 이게 파김치. 햄이, 햄이 퍼덕퍼덕 계속 나옵니다.
진짜 이거 다 있는 거야?
<laughs>